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긴급하게 호재가 터진 내용이 있어서 방송 켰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다시 사무실에 출근해서 방송하는 저 힘 좀 내라는 마음 담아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고 중국 세력들이 엄청난 자금을 지원하면서 해당 코인을 상장시키려고 하고 지금 새벽에 엄청나게 매수하려고 하는 움직임 또한 제가 포착했죠. 게다가 바이든 미국 ETF 관련돼서 총선 전에 공식 인정 발표까지 지금 상당히 유력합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이 합작으로 지금 신규 상장시켜서 펌핑하려고 하는 공식 코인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중국은 암호화폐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해당 코인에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뉴욕 증권 거래소도 해당 코인 관련된 ETF 현물 정식 심사 요청 서류까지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이 함께 지금 밀어주고 세력들이 입성하려고 하는 상당히 중요한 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대규모 큰 손들이 엄청난 비트코인 자금 가지고 해당 코인을 지금 매수하려고 하는 움직임 또한 포착됐습니다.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본격적인 중국 세력의 매수세가 들어올 건데 그때 여러분들 많게는 한 800% 가까운 상승이 오늘 새벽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아무리 잠이 오시고 친구가 막 술 먹으러 나가자 해도 절대 나가시면 안 됩니다. 요 코인 새벽에 집중해서 단타로 뭐 800%까지는 아니라도 한 30에서 80%씩은 단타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무리 잠이 오셔도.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가격이 크게 안 변동된 사이면서 관리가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중국 세력들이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어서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미국 관련 발표가 딱 터지자마자 막대한 자금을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그야말로 오늘 폭등시키려는 그런 차트까지 보여진다. 자, 여러분들이 차트를 봐도 거래량이 딱 없다가 지금 세력들이 관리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한 방에 자금 딱 투입해서 오늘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미국과 중국의 ETF가 승인되고 이미 세력들은 엄청난 자금으로 요 코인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고 오늘 새벽 뉴욕 거래 승인과 함께 새벽 3시쯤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요 땡땡땡 코인은 오늘 새벽에 300에서 많게는 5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잠이 오셔도 오늘 새벽에는 깨어있다가 요 코인으로 재미 좀 보셔야겠죠. 새벽 3시쯤에 상승 나올 거고 얼마에 팔고 나오면 될지 가장 고점이 되는 목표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비공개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급등 코인 추천방에 여러분들 초대시켜 드려서 오늘 새벽 3시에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코인 이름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제가 드리는 폭등 코인 위주로 받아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 한번 수익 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급등 코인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